안녕하세요. 한국기상산업기술원의 구혜리입니다. 와, <laughs> 네. 지상과 해양에는 국내에 많은 기상관측 장비들의 센서가 설치 운영 중에 있는데요. 이런 업체들이 어떻게 센서를 제조하고 어떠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지 국내 기상관측 장비 수준을 더욱 높이기 위해 Biral과 Vaisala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영국에 위치한 Biral은 시전계 등의 센서를 제작하고 기상, 항공뿐만 아니라 재생에너지 등의 여러 분야로 접목시켜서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센서의 제조부터 시험 방법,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추후 기상관측 장비 구매 사업과 기상측기 형식 승인 검정 대상 확대 및 고도화 사업 추진할 때 Biral의 시험 방법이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핀란드에 위치한 Vaisala인데요. 1931년에 설립되어서 온도계, 습도계, 시전계뿐만 아니라 레이더 등 다양한 기상 센서들의 제작부터 시험까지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공장 투어를 통해 센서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시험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직접 보고 각 분야 전문가들과 만남을 통해 지상과 해양에서의 유지관리법과 제조사 기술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기상관측 장비 분야에는 정확한 기상관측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한국기상산업기술원은 해외 기상기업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국내 기상기술 고도화에 앞장서겠고 기상산업의 성장과 국민 안전에 더욱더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